이재명 대통령이 그 경청 투어, 예, 대통령 후보 시절에 이 동두천, 예, 방문해서, 예, 어떤 얘기를 했는지 먼저 보시죠.
음. 음. 네. 예, 소리가 잘 안 들렸는데 그래도 자막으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음, 네. 음,
어, 성병관리소를 잘 그 역사적 가치를 알고 있다, 이렇게 지켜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저게 이제 십이월, 오월 일일 날 그러니까 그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을 해서 정말 그 마음이 굉장히 산란할 때였는데 결국 그 시민들하고의 이제 그 약속을 지키기 <laughs> 위해서 제가 보기엔 동두천이 아니고 일단 연천을 방문했을 때 아마 동두천에 그 시민단체들이 와서 어, 약속을 좀 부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또 시민단체들이 기자회견을 했죠.
음. 네, 이제 그 후보 시절에 이제 그 약속을 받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됐으니까 이제 대통령실에 가서 <laughs> 그 다음에 약속을 좀 환기시키면서 어, 그 공약, 일종 공약이죠.
네. 음.
그리고 시민들하고의 약속을 좀 이행해 달라라고 하는, 예, 그 염원을 담아서 이제 대통령실 앞에서 집회를 한 장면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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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이 들어보시죠.
제가 오늘 문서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오 년 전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이재명 당시 도지사께서 어, 저희가 경기도 조례를, 귀촌 여성 지원 조례를 사월 이십구일 날 통과시켰는데 한 일주일 만에 간담회를 주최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어, 이 미군 위안부의 역사가 이거는 일본군 위안부 역사에 못지않게 굉장히 현대사에서 중요하다라는 발언을 하시고, 반드시 여태까지 국가가 방조했었던, 방기했었던 이 책임에 대해서 국가가 분명히 인식을 하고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해야 한다라고 얘기하시면서 경기도지사로서 다섯 가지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기촌 여성들이 성병관리소나 진료소에서 그러한 국가적인 폭력으로 인한 고초를 겪었는데 이 건물을 리모델링해서라도 반드시 역사 건물로 보존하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다섯 가지 약속 중 제가 기억하는 그 약속, 이번에 연천 방문을 통해서도 또 확인하셨습니다. 지금 잘하고 계신데 조금 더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시고 뚝심과 배짱으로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연천 포천 피해 접경 지역 주민들의 경청 투어를 시작하는 첫날이었습니다. 첫날이었고 저희는 그 연천에서 가까운 동두천에서 십오 분 거리에 차를 몰고 급박스럽게 피켓을 들고 달려갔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연천에 있는 주민들 수백 명이 나와 연도에 계셨는데 저희들을 알아보는 많은 시민들과 정치인들, 만약에 시민단체 이런 분들이 저희에게 제일 좋은 자리를, 자리를 양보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피켓이 이렇게 소중하다, 성병관리소 지켜야 된다는 것이 동두천 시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국민이 관심 있는 사안이구나라는 것을 알았고, 그래서 대통령 후보께서 오시는 동선을 파악해서 가장 눈에 띄는 곳에 저희가 서 있었는데 잘 통했는지 후보님이 마침 내리자마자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시고 그 많은 사람들이 외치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후보님이 저희들의 피켓을 보고 읽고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잠시 짧은 시간 대화를 하시면서 내가 도지사 시절부터 기지촌 피해 여성들의 아픈 사연을 잘 알고 있다 라는 말씀과 함께 역사적 가치가 있는 성병관리소 건물을 지켜주겠다 라는 말씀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아, 이 짧은 시간인데도 이 바쁘고 심정적으로 혼란스러우실 텐데도 이렇게 가치 있는 건물을 알아봐 주시는 후보님과 대통령께 정말 뜨겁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그 자리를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언론에도 알려드렸는데요. 역시 대통령께서는 저희들과 한 약속, 경청투어 첫날 첫 번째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실 거라 믿습니다.
옛 성병관리소의 근현대 문화유산 임시 지정 후 구체적인 정부의 지원을 통해서 시민 거버넌스 방식으로.
네.
음, 네. 그 저런 소식은 뭐 언론에 거의 보도가 되진 않았을 거예요.
네.
예. 근데 이 성병관리소 사실은 어, 뭐 김문수 지사 시절에도 저, 저게 문제가 있었을 텐데, 어, 이재명 그 이 후보가 이 피켓을 보고 직접 와서 물어봤군요.
음. 음.
관심을 표했고, 예. 그래서 일단 반드시 해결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이제 대통령이 돼서도 아마 뭐 그 약속과 결심이 뭐 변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예.
자, 이게 그 또 시민들하고 인터뷰도 좀 했는데요.
음. 네, 네, 네,
그거까지 마저 좀 듣겠습니다. 좀 짧은 거니까요. 이거 듣고 바로 주진우 의원에 대한 어, 의혹, 부동산 의혹이 굉장히 좀 계속 뿔거려 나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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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 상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이거 하나만 들어보시죠.
제가 들은 건 알고 있다.
네.
그리고 지켜주겠다. 요 단어는 들었어요.
아, 요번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 후보 시절에 그렇게 약속한 것과, 그다음 아까 이제 대표님 말씀하셨을 때 경기도지사 시절부터 기지촌 여성 문제에 관심이 많았다라는 간담회가 있었다, 이런 거를 많이 보여왔다고 했는데, 오늘 기자회견 이후에 진정서 접수도 하셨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 보존 약속 이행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laughs>
아, 저는 반드시 약속을 대로 이제 이행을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아까 이제 아마 이렇게 성남시장부터 이제 하는 스타일이 굉장히 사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솔루션을 제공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그날 제가 굉장히 놀란 게 사안에 대한 정말 정확한 인식하고 대안을 제시하시는데 다섯 가지에 대해서 다 얘기하세요.
아, 네. 네. 음, 음, 음.
근데 지금 마지막으로 하나, 두 개 안 남은 게 법안 하나, 그 다음에 이 남아있는 시설들, 이걸 파악을 해서, 예, 이 파악을 해라.
네. 네. 성병관리소를 포함해서. 예. 음.
그리고 보존할 수 있는 대안을 한번 찾아봐라.
음.
그래서 여성정책국장이 알았습니다.
아, 음.
그래서 그걸 보고서에 다 담았거든요.
아, 예.
그때 이미 이천이십 년도 말, 말에 나온 보고서에 동두천 건물 보존해야 된다는 얘기 있었습니다.
아까 그 기자회견에서 가장 그 마음에 남는 말 중에 전 세계 유일하게 남아있는 전쟁 유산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전 취재 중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 알고 있는데 지금 모르시는 국민들에게 예, 구체적으로 어떤 역사적 의미가 있는지 간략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전 세계에 남아있는 전쟁 유산이자 인권과 관련된 유산이 맞습니다.
네.
어, 여성 인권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역사를 갖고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되짚으면 어, 이런 전쟁 기념관처럼 전쟁을 찬양하고 전 무기를 감상하는 공간이 아니라 그다음 평화와 인권을 되돌아보고 그리고 전쟁을 되돌아보는 것의 방식이 달라져야 한다. 그것의 끔찍함과 그리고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에 대한 것들을 가르쳐야 하고, 우리는 평화롭고 인권이 존중받는 세상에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공간이 되어야 하는 게 이 성평관리소가 의 미래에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가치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 마침 그 미국의 그 이란 침공이 있고 이런 전쟁으로 전 세계가 좀 뒤숭숭할 때 이 전쟁이 얼마나 폭력적인지를 또 보여주는 그런 또 장면을 우리가 같이 좀 보게 되네요.
음, 그렇습니다. 예. 음, 네, 음, 네.
네.
네, 저 이제 박정희 그 군사 정권이 이제 정권 안보를 뭐 위해서 이제 미군을 위해서 저렇게 그, 어, 이 기지촌을 만들고 일종의 이제 국가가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기보다는 거꾸로 어, 사실상 미군을 위한 그 포주의 역할을 했었던 굉장히 가슴 아픈 역사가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네.
예, 이것은 반드시 어, 이런 아, 아픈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한 차원에서라도 예, 반드시 보존하고 남겨야 될 유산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기억을 하는 것이 전쟁을 또 방지하는 또 길이기도 합니다.
음. 그렇죠. 전 세계 미국에 대해서는 막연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특히 많지 않습니까?
네.
우리 사-, 특히 저런 경기 북부 지역에 예, 그런 분들에게 있어서도 미국의 그런 끔찍한, 예, 또 잔혹한 면, 그리고 이 국가라고 얘기하는 국가가, 예, 국가로서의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어떤 참혹함이 발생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 이런 역사적 문화유산은 반드시 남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 특히 이제 전쟁이 나면은 힘없는 약자들, 특히 여성이나 어린이, 노인들이 피해를 가장 크게 봅니다.
음. 네.
어, 그런 점에서 어, 오늘도 이런 짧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